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근혜 퇴진 서명운동이 진행 중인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는 온국민 위클리의 아나운서 김혜진입니다. 벌써부터 많은 인파가 몰려 서명운동에 참여해주시고 계십니다. 잠시 후 안철수 전 대표가 직접 이곳을 찾아 함께할 예정입니다. 국민들의 뜨거운 의지가 화면 밖에까지 그대로 전달되지 않습니까?
최순실, 정유라, 박근혜, 하야.
현재 안철수 전 대표를 비롯한 국민의당 국회의원들과 당원 및 지지자들이 서명운동을 함께하고 있어 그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퇴진해야 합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이쪽으로 나가는 문이 없습니다.
온국민 방송도 이 현장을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 생중계했습니다.
제가 이 노래를 그 저희 부모님께 여쭤보니까 매우 그 좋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민주화 운동 때.
국민의당 당원 보고 대회가 진행될 예정인 청계광장 무교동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예정된 시간보다 이른 지금이지만 각 지역에서 벌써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소속 의원들과 취재진들이 이곳을 속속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레미제라블 아시나요? 거기에 나오는 민중의 노래 제 약... 있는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경례! 오늘 이 국민의 분노와 우리 국민의당 당원들의 함성을 박근혜 대통령이 듣도록 다시 한번 구호를 제창할 것을 제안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퇴진하라! 여러분들에게 호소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일은 역사에 기록될 날입니다. 시민혁명과 국민항쟁의 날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즉각 물러나십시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박근혜 대통령을 우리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국민의 명령에 따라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합니다. 이제 새로운 나라를 만듭시다. 새로운 혁명, 이것에 따라서 모두가 잘 사는 상생의 나라를 만들어갑시다, 여러분.
오늘 십일월 혁명, 평화의 혁명이 이루어지는 날이라고 확신합니다. 하야를 드러낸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성황리에 진행되었던 당원 보고대회가 마무리되고 이제 행진이 시작되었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지금 정말 많은 인파가 광화문 광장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행렬에 동참하겠습니다. 지금 스티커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한 장 드릴까요? <laughs> 여기요. 스티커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세요. Why why are you guys here? What made you come to this place?
Because we don't like corruption.
You don't like corruption.
Yeah, too.
Oh, okay. Thank you. Then who else?
We are for freedom.
For freedom. What do you what do you how do you think about freedom? What is freedom then? What do you how do you
That everybody can um, think and uh, make what he wants.
Oh, okay, thank you.
참 우리 국민들은 참 위대하다고 봐요. 얼마나 저렇게 많은 인원이 모였어도 평화롭게 질서정연하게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이라도 모르고 다 저지른 일이다 생각하지만 지금이라도 국가와 국민을 실효라기만큼이라도 생각을 한다면 자진해서 내려와야죠.
지금 촛불 집회의 열기가 한층 더해가고 있습니다.